네, 사진을 찍을 텐데요. 조금만 한, 한 걸음만 뒤로 가주시면 여러분 모시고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고요. 가장 끝에 서 계신 멤버께서는 한 걸음만 앞으로 나와주시면 사진이 찍힐 것. 네, 좋습니다. 자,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어서 가운데에도 카메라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오른쪽, 이번에는 셔누 씨께서 한 발짝 앞으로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몬스타엑스 여러분은 또 어떤 얘기를 들려주실지 제가 잠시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 먼저 우리 팬분들 정말 많이 모이셨습니다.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부 몬스타엑스. 안녕하세요, 몬스타엑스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몬스타엑스도 이제 골든디스크 무대가 이제 낯설지 않으실 것 같아요. 오늘 여기 오시는 길에 멤버들끼리 뭐 하신 얘기라든지 기분이 어떠셨나요?
어, 일단 또 이렇게 골든디스크 음반 부분에서 어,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어, 너무 기쁜 마음으로 멤버들 다 같이 왔던 것 같습니다.
아, 오늘 지금 여기 레드카펫 위에 서셨는데 제가 느끼기엔 약간 뭔가 남사친 룩이라고 해야 될까요? 뭔가 굉장히 좀 편안해 보이면서 또 보통 레드카펫에 올라오실 때 수트 차림으로 많이 올라오시는데 몬스타엑스는 컨셉트가 좀 특별한 것 같아요. 어떤 걸 노리신 건가요?
어, 저희가 항상 이렇게 레드카펫 때 수트 같은 걸 좀 많이 입었는데 오늘은 좀 보기 편하시라고 좀 댄디 스타일로 준비해봤습니다. 네.
굉장히 트렌디하고 댄디한 스타일로 준비해봤습니다, 여러분.
보기 편하시라고 옷을 이렇게 입으셨다고 <laughs> 기현 씨께서 얘기하셨는데 보기 편, 확실히 편하시죠? 수트보다는 이런 의상이 훨씬 편하시긴 하시죠. 자, 그렇다면 하지만 무대 위에 올라가시면 이분들의 또 카리스마가 또 말도 못하게 엄청난데요. 오늘 어떤 무대를 준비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. 네.
어, 네, 일단은 어, 여러분들이 방송을, 방송 말고는 여러분들이 처음 공개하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요. 어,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또 여러분들 가까이서 더 보시라고 또 무대 여러 군데에서 준비를 했으니까 기대해 주셔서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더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지만 이제 서둘러서 무대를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만 몬스타엑스 여러분과는 인사를 드리고요. 이제 본 공연 잘 마치시고 저는 백스테이지 인터뷰 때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몬스타엑스 여러분 고맙습니다.